구화 선공개 영상이 하나 더 떴죠. 눈물의 여왕에서 보여주는 선공개 영상을 우습게 보면 안 되는 게 예전에 윤은성 시계 사진도 미리 보여줬었잖아요. 그땐 아무도 눈치 못 챘지만 이렇게 선공개 영상에 단서 던져주는 재미를 제작진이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현우가 출근 전 해인이 자고 있는 방에 가서 커튼 쳐주고 이불 덮어주는데 어 너무 sweet한데요? 저도 이 장면 흐뭇하게 바라보다가 이상한 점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바로 뒤에 보이는 현우의 사진. 하나는 고등학교 시절 현우, 그리고 옆에 있는 건 더 어릴 적 해병 캠프를 갔던 바닷가 사진입니다. 공교롭게도 두 사진 다 해인과 만났던 걸 알게 해주는 단서인데, 근데 뭐가 이상하냐고요? 예전에 이장선거 지지를 위해 해인이 용두리를 방문했을 때 장면을 보시면 사진의 배치가 다릅니다. 왼쪽이 캠프, 오른쪽이 교복 사진이죠. 하지만 선공개 영상에는 사진 배치가 반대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과연 우연일까요? 어차피 용두리 세트 촬영은 몰아서 했을 텐데 갑자기 사진 배치가 바뀌었다. 배경 예쁘게 하려고 나무랑 꽃 심었다는 디테일에 미쳐있는 제작진이 과연 이런 실수를 했을까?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해인이 만진 거죠. 예고에서 이미 해인은 엠피쓰리에 있는 자신의 이니셜을 발견했습니다. 이상했겠죠? 왜 현우가 자신이 고딩 시절 잃어버린 엠피쓰리를 가지고 있는지. 이상해서 방 여기저기 둘러보다 현우의 교복 사진을 발견했을 것이고 그게 자신이 다녔던 고등학교란 사실을 깨달았을 겁니다. 그리고 현우가 자신에게 그날 밴드를 붙여준 사람이라는 걸 깨달았겠죠. 그래서 그 대사가 나온 건 아닐까요? 뭐야, 백현우 날 사랑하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야? 고등학교 때도 만났었고 내 엠피쓰리를 소중하게 보관하고 있었으니까요. 그렇게 현우 생각에 밤새 뒤척이다 늦게 잠이 든 것 같습니다. 그렇잖아요. 평생을 빠릿하게 살아온 홍해인이 현우가 방에 들어왔는데도 눈치 못 챌 정도로 꿀잠 잔다는 건 어제 잠을 뒤척였다는 것이고 그 이유가 바로 엠피쓰리와 현우의 교복을 발견한 놀람과 기쁨 그리고 설렘까지 더해서겠죠. 그렇게 교복 사진과 캠프 사진을 해인이 들고 보다가 배치를 다르게 놓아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천하의 홍해인이더라도 아직 캠프 사진만 보고 현우가 자신을 구해줬다는 것까지는 모를 것 같습니다. 이건 아마도 교복 사진을 계기로 나중에 현우의 앨범을 함께 보면서 이건 이랬고 저건 저랬고 옛날 이야기 하나하나 들려주다가 캠프를 간 날짜가 자신의 사고 날짜와 겹친다는 걸 알고 깨닫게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 예상이 사실이라면 오늘은 한 개씩까지 달달함을 볼 수 있겠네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